오늘은 세계 수기동안법 창시자 이찬석 회장을 만나봅니다. 발명가, 작가, 시민단체장, 기업인, 수많은 수식어를 만들면 기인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이찬석 회장이 있습니다. 그가 40년 전에 개발한 수기 동안법이 화제입니다. 감히 따라 올 수 없는 얼굴 터치와 동안법의 기술은 거의 완벽에 가깝습니다. 얼마 전에는 성형외과 의사가 다녀갈 정도로 그의 손길은 따스하고 놀라운 변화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수많은 업적을 남긴 그가 아쉬운 것은 제자를 양성하지 못한 것입니다. 자신의 기술에 관한 책까지 펴내면서 자신의 기술을 한류 상품으로 만들어서 국제적인 활동을 꿈꾸던 그는 코로나로 인해 꿈이 좌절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국제적으로 활동을 하던 어느 유명 화가가 이찬석 회장에게 서비스를 받고, 당신은 닥터입니다. 라고 지켜 세웠으며, 어느 고객은 그의 손을 신의 손이라고 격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손을 거쳐서 젊고 아름다운 얼굴을 되찾았습니다. 성형 부작용 환자들도 그의 손을 거치면 다시 본래대로 정상적인 얼굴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힘든 경제 상황임에도 미용 분야는 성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름다워지려는 인간의 본능은 끝이 없습니다. 그는 제자들을 양성하여 국제적으로 진출을 시키는 게 꿈입니다. 그는 이제 국내보다 국제적인 활동을 꿈꾸고 있습니다. 왕의 손은 기형적인 얼굴서부터 많은 부분을 고칠 수 있다는 그는 최근 보건복지부 한방 만병통치약회에서 1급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이상한 것은 그의 손을 거쳐간 사람들은 교정된 부분이 잘 변하지를 않고 대부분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성형의 부작용이 무섭거나 걱정이 되면 금방 교정을 하더라도 표시가 나지 않는 것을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찬석 왕의 손을 찾아보는 것도 현명하다고 할 것입니다. 신동아 방송입니다.